대전평화교회와 한신교회 교우들을 위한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크신 은총과 위로하심과 복주심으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나와서는 예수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예수를 시험하느라고 그에게 하늘로부터 내리는 표징을 요구하였다. 예수께서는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징을 구하는가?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을 떠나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에, 건너편으로 가셨다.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새번역 성경의 말씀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샬롬. 어제 하루는 하나님과 동행되는 은혜의 하루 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참된 만남을 이루어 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복되게 하셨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참되게 여러분의 삶에 드러나 주셔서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삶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바리새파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부심의 인간입니다. 그들이 자부심을 가진 그 원천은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킨다는 바로 그 자부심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부심은 대개 자기 만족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늘 타인과 비교를 통한 막 그 비교 만족이 더 크게 작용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율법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잘 지키는 것을 통해 나는 내가 비교하는 사람보다 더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율법을 지키는 중요한 이유로 작동하게 됩니다.
내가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가 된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많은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나 스스로 거룩하다라고 여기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더 중요한 이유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남들과 구별되는 자기의 그 경건 행위를 스스로 대견하다고 여깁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거룩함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다른 이들의 삶을 재단하는 일을 그들은 서슴지 않습니다. 비교 우위라는 말이 있습니다. 둘 이상을 놓고 서로 이렇게 견주어 봤을 때 기준이 되는 어떤 것이 다른 것에 비해 더 낫다라고 여겨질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문제는 바리새인들이 비교 우위를 가지려는 목적이 더 나은 존재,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더 복된 존재, 더 거룩한 사람으로 쓰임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성장시키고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만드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다른 이들을 죄인으로 규정함으로 자신들의 존재가 더욱 다른 이들에게 각인되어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을 더 즐겼습니다. 이게 그들이 율법을 지키는 이유이고 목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사회의 지도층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한다고 그들은 스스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너와 나는 다르다. 그 생각이 그들을, 그들의 존엄의 근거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의 실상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든 경건한 행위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행위, 즉 위선이라고 규정하셨습니다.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속에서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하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본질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을 위선자다라고 꾸짖으신 겁니다. 문제는 애써 외면하고픈 자기들의 실상을 폭로하는 그런 예수님을 좋아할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그런 꾸짖음은 바리새파 사람들의 그 숨겨져 있던 진실을 마주하게 하였습니다. 자신들이 애써 감추어두었던 본래의 모습이 예수님께 들켜버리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결국 예수님에게 적대적인 세력이 되어버렸습니다. 생각해보면 사실 예수님과 바리새파 사람들 간에는 닮은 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을 금과 옥조처럼 여겼다는 점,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살기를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겼던 점에서 그러합니다. 또한 죽은 후에 부활을 믿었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참되게 살아가는 것에 관심을 가졌다는 점에서는 비슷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리스도 이전의 예수라는 책으로 유명한 어, 남아메리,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엘버트 눌런, 놀런이라는 신학자는 바리새파 사람들은 권위를 진리로 삼았지만 예수는 진리를 권위로 삼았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진리는 진심, 진정, 진실이라는 열매를 낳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들이 가지는 핵심은 생명에 대한 사랑입니다. 우리의 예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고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들이 바로 생명을 풍부하게, 이 땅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일을 자신의 소명으로 여기셨던 겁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소외된 이들의 벗이 된 것은 바로 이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일의 일환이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면서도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기 주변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에게 집중되는 타인들의 그 시선에만 민감하게 반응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들을 향했었다면 바리새인들의 시선은 늘 자기를 쳐다보는, 자기를 높다라고 쳐다보는 타인들의 시선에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이러한 예수님은 타인의 눈을 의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들에게 메시아로 보여진 반면에 타인의 눈만을 의식했던 바리새인들은 진정 다른 타인애들에게, 타인에게는 위선과 거짓의 사람들로 보여졌다는 사실입니다. 이쯤에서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은 무엇을 향하고 계십니까?
만약 우리가 하는 선한 행동이나 선한 일의 근거가 주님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들에 대한 관심과 마음 때문이 아니라 타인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 때문은 아닙니까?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비록 우리의 행동이 선함으로 인식되는 행동이라 할지라도 우리 역시 이 위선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기 힘들다는 것을 늘 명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채워질 때 우리의 선행이 참된 것으로 인정받게 된다는 사실, 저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늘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느 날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옵니다. 그러면서 하늘로부터 온 표징을 보여달라고 청합니다. 그들이 표징을 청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인지 확인하려고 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이것을 요구했던 그 까닭은 다만 예수를 시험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동기부터가 불순하기 그지없습니다. 이는 진리를 추구하는 이들의 태도라고 할 수 없을 지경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깊이 탄식하시며 그들의 요청을 단호하게 뿌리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징을 구하는가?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마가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없는 사람. 다시 말해 어떠한 편향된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은 그 밖의 것들에 대해서는 받아들이려고도 보려고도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잣대만이 전부인 양 해석합니다. 그리고 그 잣대를 넘어서는 일들에 대해서는 눈을 감아버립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사람들이 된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메시아로서 이미 수많은 것을 행하셨고 또 수많은 일들을 통하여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셨지만 정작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누구보다도 정통했다는 그들은 그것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단지 율법, 다시 말해 그들이 스스로 생각하는 그 경건함의 기준에 예수님이 맞추어 행동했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았는가에만 관심을 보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주님의 마음이 어떤 이들을 향하고 있는지는 그들의 관심 밖이었던 겁니다. 그러니 수많은 표징을 두고서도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도 바리새인들과 같진 않습니까? 나라는 기준으로 가득 차 있어서 세상에 넘치는 그 하나님의 숨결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 관점, 내 기준으로만 세상을 보다 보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저는 나라는 잣대, 나라는 기준을 넘어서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이 세상에 가득 찬 하나님의 숨결을 알아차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관심, 생명을 풍성하게 하시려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들이 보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눈이 우리 가운데 새롭게 생겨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마지막은 자신들의 기준에 맞는 표징을 보여달라던 바리새인들을 두고 떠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섬뜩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라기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 삶에, 삶에 함께 하시며 살아 역사하시고 모든 생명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또 우리를 위해 힘쓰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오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표징을 받는 놀라운 일이 오늘 우리 삶에 드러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을 볼 때마다 속상합니다. 경건을 권위로 삼으려는 그들의 마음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직하게 돌아보면 우리도 그들보다 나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을 세상의 중심에 놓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따른다고 하면서도 한사코 진리를 멀리하는 우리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라는 기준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생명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봄으로 인하여 우리 또한 주님이 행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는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몸과 마음의 힘듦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다. 그 교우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육신의 연약함을 낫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되어 주셔서 주님을 믿고 붙들고 살아가는 그들의 삶이 오늘 하루 하나님으로 인하여 온전히 치유되고 온전히 회복되며 온전히 해결되는 역사 가운데 서게 해달라고, 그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고 생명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 또한 그들의 삶 또한 풍성하게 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 주인 되어 주셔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우리 자녀들의 삶이 복되고 아름다운 삶으로 변화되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통하여 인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기쁨으로 삶을 살아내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일과 사업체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과 그 사업체 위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드러나 주셔서 그 사업체를 풍성하게 하고 복되게 하는 일이 나타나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한신교회 그리고 평화교회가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어내고 하나님의 선한 뜻들을 이루어내는 아름답고 풍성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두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의 선한 마음과 선한 뜻을 알아차리며 주님과 살아가는 기쁨의 자리에 함께 머물 수 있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또한 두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그 목회자들의 가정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역사가 교회와 또 목회자들과 속해 있는 교인들에게 가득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선한 인도하심과 이끄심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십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일일 겁니다. 모든 생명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동행하심을 여러분들이 보게 되기를 소망하고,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복이 여러분들의 삶에 풍성하게 넘쳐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하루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